자, 오늘은 비가 오니까 알탕을 준비했습니다. 마트에 가서 그냥 냉동 알탕 아무거나 준비하고, 냉동이다 보니까 다시가 안 나옵니다. 국물이, 밑국물이 안 나와서 다시는 이게 팩을 하나 샀습니다. 근데 여러 가지 써봤더니 두세 개 넣으니까 다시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주로 이용합니다. 마트에서 산 건 아닌데 하나만 넣어도 충분합니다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재료는 집에 있는 채소 좀 넣으면 됩니다. 우선 국물 내는 동안 준비하겠습니다. 저는 해물탕에 보통 전골 냄비를 쓰는데 저는 집에 있는 웍을 사용하겠습니다. 이게 트레이더스 샀는데 만 원 주고 샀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물은 천오백 정도 넣습니다. 그냥 대략 사 인 가족 먹는 양만 넣으면 됩니다. 찬물에서부터 넣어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. 해물탕 재료를 다 해동해가지고 준비해놨습니다. 우선 곤 같은 거는 맨 마지막에 넣을 거니까 이렇게 따로 구분해 주세요. 냉동이다 보니까 국물이, 국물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으세요. 채 먼저 다듬겠습니다. 무시 있죠? 지금 겨울 무시가 맛있는 거 알죠? 지금 쓸 때부터 야무입니다. 그죠? 이 정도만 쓰면 됩니다. 알배추 있죠? 이거 국물 내기 정말 시원합니다. 아시죠? 집에 있는 콩나물이나 숙주 같은 걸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, 집에는 저희는 숙주가 있어서 앞뒤 대가리하고 꼬리 뗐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준비해 놨습니다. 그리고 양념이 들어가겠습니다.
우선 마늘 넣고, 마늘 한 스푼 정도 넣고, 고추장 한 스푼, 고춧가루 보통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, 소금 조금, 설탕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액젓을 조금 넣습니다. 액젓을 넣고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웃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맛술 좀 넣고 진간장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. 나머지는 소금으로 웃간해 주세요. 이렇게 양념을 준비해 놓고 한 십오 분 정도 끓였습니다. 보시면 아, 웍이 검은색이라서 표가 잘 안 나네, 그죠? 팩 하나만 넣었는데 이런 국물이 나옵니다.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 불을 끄고, 저희가 시골로 이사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팩 있죠? 우리 닭들 갖다 주겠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 따라오세요. 자, 보세요. 오오. 우리 닭들은 들고 물고 도망갑니다. 다시마, 새우 가리지 않고 먹습니다. 지금 뜨거울 건데 너무 잘 먹죠? 얘가 우리 집 넘버투입니다. 닭들도 좋은 걸 알아가지고 배추보다 다시팩을 더 좋아합니다. 제가 한 번씩 찌개 끓일 때 안에 새우도 건져 먹습니다. 자, 우선 이 육수에다가 무, 무를 넣고 끓여주세요. 무 넣고 끓일 때 아까 다대기 한 거 있죠? 한 스푼만 넣어서 한 번 더 끓여주세요. 무에도 간이 배이게 한 십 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. 무가 이게 투명해지면 익어지는 겁니다. 자, 무시가 끓고 있습니다. 여기에 배추 좀 넣어주고, 이 상태에서 해물 중에서 가장 얌은 거 있죠? 냉동이다 보니까 이 오징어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이런 걸 넣어주세요. 이거 하고 간하고 이거 고는 마지막에 넣어주세요. 안 그러면 국물이 퍼져요. 뻑뻑하이. 이거 할 때 가장 센 불로 해주세요. 이렇게 끓이면 사 인 가족이 아닌 알탕 특이죠, 그죠? 센 불로 한 소끔 끓인 다음에 나머지 간하고 이리를 넣습니다. 이리가 많습니까? 알이 많습니까? 곤인지 이리인지 있죠? 이거는 뒤에 넣습니다. 다음에 곤하고 나머지 알 재료를 넣습니다. 여기서는 저으면 안 됩니다. 아까 양념 맞아 넣어주세요. 이렇게 그냥 넣어버리면 퍼지니까 여기서 육수 있죠? 이걸 조금만 이 그릇에 넣은 다음에 간은 나중에 소금을 해주세요. 자, 대충 다 끓었죠? 이 상태에서 양파, 숙주나물 금방 있습니다. 숙주나물 넣고 집에 다른 채소 있으면 넣어주세요. 저희는 고춧가루가 자체가 좀 매운지 더 이상 땡초나 기타 고추를 안 넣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더 매울, 맵게 드실 분 넣어도 되는데 엔간하면 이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. 조금 있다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퍼겠습니다. 그릇에 담았습니다. 사 인 가족에 웍을 했는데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푸짐하죠? 비오는날 소주의 각입니다. 하, 국물인데. 잠깐만요. 소주 하나 가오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아, 술을 부르는 맛이라 한 잔 안 해야겠습니까? 그죠? 국물만 먹어도 오늘 비오는날 딱입니다. 저 혼자 한 잔 하겠습니다.
아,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 집에서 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소금으로 웃간 하시고, 제 같은 경우는 웃간 두 티스푼 넣었습니다. 여러분 사 인 가족 특대 햄 알탕, 오늘 저녁에 비오는날 알탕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